어, 여보세요? 네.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 안녕. 어, 차인 걸 바로 아는구나. 네, 택시, 택시 아니에요. 네. 음. 그냥 잠깐 볼 일이 있어서. 음. 어, 미스터 택시를 아시면은 저랑 비슷한, 어, 동년배겠네. <laughs> 예, 아, 네, 좀 추워졌죠. 갑자기 추워졌어요. 그치, 지금 즉시, 즉시. 어, 첫 방송. 어, 눈이 사실 어제도 오고 뭐 그러지 않았나요? 잠깐 잠깐 계속 계속 왔던 것 같은데. 음. 아, 라이크 제니요. 아, 고마워요. <laughs> 어, 밥, 밥은 먹었죠. 음. 네, 아마 지금도 뭐 가서 밥 먹을 것 같긴 한데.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뭐, 근데 <laughs> 그렇죠. 요즘에는 뭐, 이 챌린지 이런 것들이 워낙 많아져가지고. 아, 그러니까 꽃 폈는데 눈은 오는 아이러니한 상황. 오, 짬뽕 시켰어요? 그렇죠. 어. 아, 진티엔. 아, 날씨가 영어로, 아, 영어가 아니야. 중국어로 뭐였? 날씨. 뭐, 진티엔만 생각이 나네요. 죄송합니다. 아, 티엔치. 예. 티엔치 맞아요.
<clears throat> 아, 네, 버블은, 네, 저도 다 봐요. 웬만하면요. 예. 그러게요. 예. <laughs> 고마워요. 닉네임이 당연히 보이죠. <laughs> 다 보이죠. <laughs> 예. 아, 중딩베베님 항상 즐겁게 어떤 걸 보고 계시죠? 어. 무튼 고마워. 뭐 손발이 오그라드는 글을 어, 읽는 상대방은 굉장히 너무 고맙죠. 음. 저도 좀 그런 걸 잘 못하는 편인데 제가 받는 거는 또 좋아하는 것 같아요. 당연히 보이죠? 어? 음. 아, 아닌가? 어, 뭐 추후에 한번 확인해 볼게요. 갑자기 헷갈리네. <laughs> 우리, 어. 프산 안 보이죠? 네. 아유, 아니, 이거는 제가 저기 뭐야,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음. 얼굴, 어. 제가 또, 그, 오프. 또 오프 때 얼굴 좀 굉장히 쑥스러운 편이라. 예. 아, 저 그거 사진 있어요. 저, 저기, 부, 행사장 갔다 온 거 사진 이따가 보내줄게요. 아, 헤나 사진은 좀 별론데, 아, 그거는, 음, 진짜 별로예요. <laughs> 아, 최근에, 최근에 노래, 최근에 노래, 음, 어, 요즘 케이팝 많이 들어요. 컴백하신 분들. 아, 최근에 노래 뭐, Don't Speak 있고, 그쵸? 네. 말하지 마라. 음, 뭐, 몬베베한테 하는 말은 절대 아니지만.
아, 그쵸. 목 안 좋으신 분들은 비둘기 되지 않도록 좀 조심해야 돼요. 예. 이 이어폰 꽂고 들으면 비둘기 되기 때문에. 아유, 말하지 마. <laughs> Don't speak. 음. 어, 맞아요. 거의 처음 보는 형식의 약간 비주얼 어, 무슨 그 뮤직비디오 느낌이었는데 음, 되게 좋았어요. 네, 편안하고. 약간 계속 찾아본다기보다 그냥 틀어놔서 배경으로 하기 좋은? 뭔지 아시죠? 막 몰입해서 네, 그런 게, 그런 거 좋았어요. 네. 아, 인스타, 아, 인스타 프사요? 인스타 프사, 아, 그러니까 할 게 없어가지고 이제 제가 또 프사 되게 고민 많이 하는 거 아시죠? 아, 불가리로, 불가리 프사 하면은, 어, 좀 그쪽에서 좋아해 주시려나? 네. <laughs> 아, 그래요? 아, 어떻게 뭐, 저기, 요즘에, 음, 뭐, 괜찮죠? 네. 착장, 착장 예쁘고. 제가 이따가 불가리 제가 한 진짜 사진이 조금 과장 더해서 삼백 장 정도 있었거든요. 같이 가신 저희 그 팀장님, 본부장님이 좀 많이 찍어주셨는데 제가 거기서 어, 한 열, 열 장 골라놨어요. 그 실핏줄 한 두 개 터졌거든요, 지금. <laughs> 네. 아, 장난이 좀 심했다. 장난이고요. 아무튼 열심히 고심해서 골랐어요. 여기 올리려고. 아, 아픈 게 아니라 이게 눈 빠지게 골랐다. 고민을 많이 했다. 이런 뜻이었어요. 네. 아하, 그렇구나. 알지, 알지. 뭐 이것 좀 티엠아이긴 한데 제가 최근에 또 눈 정기검진을 갔다 왔는데, 예, <clears throat> 정말 괜찮다고 하-, 하더라고요. 연말에 오라고 그러던데. 아무튼.
원래는 거의 육 개월에 한 번씩 이제 갔다가 지금은 삼월에 갔는데 연말에 오라고 하시네요. 전 검진, 건강 이런 거는 본인이 건강하더라도 저처럼 꾸준히 다니면서 진료 받으시고 검진 받으시고. 키가 팔십 점 팔인가? 팔십 점 육 이렇게 나왔어요. 어, 지난번에 칠십구 점 몇 나왔었는데. 예. <laughs> 컸다고요? <laughs> 예. 그러게. 잠을 잘 자고 가서 순간적으로 척추가 좀 늘어났나? 어, 잠깐 모자 좀 폈어. 윗공기까지라고 할 정도는 아닌지 않나요? 아, 물론 뭐 큰 키긴 하죠. 어. 어. 편스토랑 스튜디오 촬영 갔다 왔죠. 예. 아, 아, 네, 그렇죠. 편스토랑 오월쯤 방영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불가리에서 핑거푸드를 제가 계속 이렇게 째려보다가 하나를 찝을까 말까, 어, 샴페인을 하나 들까 말까 하다가, 아, 타이밍을 좀 못 맞춰가지고 못 들었어요. 아하. 안 그래도 지금 머릿속에 계속 있었는데 어떤 분이 여기 얘기해줘가지고 먹지 못했습니다. 아, 꽃, 꽃 봤어요. 제가 또 산책하면서 꽃 핀 거 봤어요. 까비, 까비. 음. 얼굴요? 잠시만요. 잠깐만. 앞머리가 좀 길어가지고 모자를 썼거든요.
아니, 화질 너무 좋다. 안 되겠다. <laughs> 예. 화질 왜 이렇게 좋지? 그래, 맞아. 저 사실 저기 아, 아침에 그 그래도 붓기도 빼고 사실 뭐 할 건 다 했는데 이게 그냥 좀 그래요. 완전 이십 대 비주얼이라고? <laughs> 그 말을 보통 이십 대 친구들도 듣나? 안 듣겠지? 음, 고마워요. <laughs> 그러게 쓸데없이 예리함만 늘어가고 있어요. 음, 근데 뭐 이십 대보다 조금 더, 음, 깊어졌겠지 뭘. 삼십 대는. 또 이십 대의 상큼함이 있다면. 음. 뭐, <laughs> 젊, 젊은이라고. 나 뭔가 점점 갈수록 약간 위로받는 느낌인데? 젊은이라고요? 어. 저, 젊, 젊, 젊은이. 예, 고마워요. 어, 감사하고요, 항상. 어, 젊, 어, 청년, 청년. 오케이. 청년. 오, 오. 음. 이게 제가 상대방 얼굴을 보면서 통화하는 게 아니라 내 얼굴만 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게 그 내 얼굴 보면서, 아, 근데 또 여기 화면을 또 카메라 너머로 제 얼굴 보는 게 또 좋을 수도 있겠다. 그쵸? 네. 멈췄어요? 터널 지날 때마다 멈추나 봐. 마흔 금방 올 것 같아요. 예. 근데 뭐 두렵지 않아요. 저는 뭐 잘 살 거기 때문에. 이게 지금 터널을 지나고 있는데 터널 지날 때마다 예, 그런 것 같아요. 잠깐만요.
요 정도 어때? 요 정도. 고마워요. 아유, 참. 오늘의 추천곡, 어, 태양을 피하는 방법. 저는 근데 그 선크림 오늘 잘 바르고 나와서. 그럼요. <laughs> 아, 이거 진짠데 왜 말하기 좀 근데 그, 예, 살구, 살구 선크림 발랐죠. 다들 다 아시겠지? 음. 다 알죠? 뭔지. 갈색이에요, 저. 갈색이네요. 음. <laughs> 아, 웃긴 댓글이 있었는데. 아! 어. <laughs> 아, 그러니까. 예. 몬베베도 예뻐요. 라식하고 렌즈를 한 번도 안 꼈죠? 스마일 라식하고 한 번도 안 꼈어요. 예. 택시. 예, 택시에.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때마침 태양이 비쳐가지고, 예, 그렇게 얘기를 했네. 아, 그래요? 스마일 라식 진짜, 어, 혁명이에요. 저, 저 같은 경우는 삼십 년을 마이너스 시력으로 살다가 진짜 오 분 만에 그게 진짜 센세이션 했습니다. 택시에서 왜 말 못해요, 잘?
아, 어, 어, 저는 네, 굉장히 추천해요. 다른 거는 뭐 제가 아쉽게도 못 해봤지만 스마일라식은 음. 아, 좀 부끄러워서 어, 뭐 <laughs> 그렇죠. 저도 근데 때때로 남들이 안 부끄러워하는 걸 부끄러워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뭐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른 거니까. 야, 근데 아, 모자 아니요, 이거 뭐 주셨습니다. 주셨어요. 예. 아, 밥 먹으려다가 아, 모르겠어요. 저는 저는 이렇게 좀 적나라한 제 얼굴이 음, 음, 모르겠어요. 저는 좀 그래요. 음. 저녁, 어, 저녁, 저녁, 어, 닭볶음탕? 어, 어. 아, 폭삭. 저도, 저도 봤어요. 저도 아직 조금 남았는데, 예. <laughs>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아, 저는 좀, 그러니까 눈물이 한, 맺혀서 흐를락 말락 하다가 흐르진 않았던 것 같은데, 아직 좀 남아가지고, 약간 눈물이 여기서 딱 턱 했는데, 나오진 않고, 예, 그랬습니다. 아, 근데 슬프긴 해요. 예, 진짜.
학시 아저씨. 요즘 그 저기 남편분들께서, 그러니까 아빠분들이 양관식 병, 병이 걸렸다고 하시던데. 양관식. <laughs> 저는 정말 뭐 애순이, 금명이도, 아이고 잠깐만, 터널이라 끊길 수도 있어. 안 끊겨요? 어, 저도 뭐 애순 씨, 금명 씨도 은명 씨도 다 너무 매력적이었는데요. 제 베스트 캐릭터는 양관식이었습니다. 너무 너무 매력적인 캐릭터였던 것 같아요. 아, 공감하시나요? <laughs> 저는 정말 그 저의 눈물 버튼은 그 시간 지난 그, 아, 배우님 성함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그 부부의 세계도 나오셨던 그 정말 너무 재밌었습니다. 드라마 보면서 막 이런, 이런 시간을 준 거에 대해서 고맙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재미, 재밌는데 이제 좀 나머지 또 바, 가서 봐야 돼요. 아, 박해준 배우님. 네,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요. 네, 어, 진짜 멋있어. 아, 삽바죄. 네, 월요일 힘내세요. 월요일 힘내고, 그리고 오늘 하, 일주일 마무리 잘 하시고, 네, 뭐 목적지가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그래서 도착해, 도착해가지고 저도 한 주 마무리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험 기간이구나. 시험 기간이면 시험이 시작하는 건가? 아니면은 공부 시작인 건가?
아, 갈라고요? 아, 공부 시작. 시험 시작이 아니라 공부 시작. 그렇죠. 개인적으로 공부는 뭐 하루에 한 시간씩 집중해서 꾸준히 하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공부 안 한 아저씨의 조언이었는데 듣지 마시고. 한 시간 너무 긴가요? 삼십 분만 해도 충분하긴 하죠. 음, 알겠습니다. 예, 그래요. 뭐, 네, 일주일 저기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전 또, 아, 불가리 사진 보내줄게요. 안녕. 고마워요. 좋은 말 많이 해줘서요. 사랑해요.